이 학생들을 상위권 학교에서는 무조건 믿고 걸러. 그런 학생을 거르기 위한 문제로 지금 굉장히 발전해 나가고 있는 추세잖아. 근데 지금도 시작은 될 수 있어. 우리의 변화 기점이 될 수 있어. 자, 들어가 보자. 일단 우리 해우 상황은 어떤 거냐면 지금 건대를 주되게 준비를 하고 있고 재수인 상황이지. 성적이 좀 오르면 바로 건식을 좀 더 주되게 할 생각이다. 질문을 먼저 봅시다. 자, 어, 그림을 봤을 때 어떤 화면 구성이 좋은지 판단이 어려워요. 음. 자, 두 번째 질문. 비어 보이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어떤 개체를 넣었는데 분산되어 보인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어요. 어떤 개체를 넣을 때 산만해 보이는 것과 균형이 잡히는 차이를 모르겠어요. 음, 이거 첫 번째 질문이랑도 같은 맥락이야. 보는 눈을 길러야 해. 어, 좋아. 세 번째, 주제부에서 블랙이 묶이는 부분이나 포인트가 되는 부분의 범위 설정을 하는 법 알고 싶어요. 이 질문을 도달하기까지 해요한테 일단 난 너무 박수 쳐주고 싶어. 수고했어. 첫 번째, 그림을 봤을 때 어떤 화면 구성이 좋은지 판단이 어려워요. 그러면 해우야, 너는 A 뿔을 받은 거랑 A 그냥 제로를 받은 거랑을 봤을 때 차이를 느껴? 평가를 해주면? 묘사나 밀도나 색감 같은 거에서는 느끼는데, 어, 영구작 정도의 아예 another level인 것 차이 빼고는 구도면에서는 잘 못 느끼겠어요. 교수님들도 그래. 아예 another level인 거는 그냥 올려 A뿔로. 그 외의 거는 얘가 진짜 좀 잘하고 재밌게 한 건지 아니면은 균형이 있는 건지를 아리까리한 상태로 평가를 해. 진짜 그래. 헤어가 이상한 게 아니야. 시간 내 최대한 그거의 느낌을 빡 내는 거잖아. 디자인이라는 게 그렇고 광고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지나가면서도 그 느낌을 받았어? 그 느낌을 받았어가 다수면은 성공적인 거란 말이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공통적인 문제가 뭐냐라고 굳이 말하자면 핵심은 난 취향과 나는 이 선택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내 눈을 못 믿겠어요. 그럼 답이 뭔지 알아? 내 눈을 믿기 시작하면 돼. 내가 겁나고 겁쟁이가 되고 살아가는데 힘들 때 있지. 내가 뭘 무서워하고 뭘 힘들어하고 뭘 조-, 진짜로는 좋아하는 건지 훈련된 거랑 진짜 내 본성, 본질인 거랑을 사실 아직은 구분을 못할 때 그래. 스스로는 이거 내가 원하는 이거의 기준에서는 내가 원하는 취향에 있어서는 이거는 정말 괜찮아 라고 할 정도로 대신에 그거에 대한 눈과 방법을 익혀야겠지.
근데 혜우야, 지금 너는 네가 뭘 쫓고 싶은지가 안 정해져서 어찌 보면 선생님들이라는 존재들은 혜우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어, 효과적으로 누군가는 그래 S적으로 N적으로, 누군가는 F적으로 T적으로, 방법론적으로, 누군가는 되게 추상적인 느낌적인 느낌으로, 누군가는 막 근본적인 공감을 통해서, 누군가는 계획에 의해서 막 이렇게 알려주려고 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 결과물들은, 그 방식들은 굉장히 너한테는 다채롭게 다 보일 수 있지. 그럼 너는 네가 뭘 하고 싶은지 뭐가 싫은지를 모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계속 흔들리는 거야. 네가 무서운 게 많고 불안한 게 많고 두려운 게 많잖아. 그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확실하게 알잖아. 나 진짜 이걸 좋아해. 혹은 내, 나 좋아하는 걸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사람도 많아. 진짜 그럴 때 있어. 진짜 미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적어도 정말 뭐는 하기 싫어로 가. 역으로 가. 그럼 그걸 막 나열하잖아. 야, 너 나열해봤어? 백 개까지 나열해봐. 그러다 보면 그래, 이거 말고 이게 좋았네 라고 갑자기 와. 하나 둘씩 팍팍 떠올라. 그러면 내 취향과 어, 나 이거 좋아했나를 일주일 만에 발견할 수도 있고 한 십 분 만에 발견할 수도 있고 사, 한 삼십 초 만에 발견할 수도 있게 되거든. 그게 시작이야. 근데 그럴 시간이 참 우리가 없다는 변명을 하고들 살지. 그러면서 계속 두려움과 불안에 시달리면서 살지. 그럴 필요 없다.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 좋아! 이제 방법들을 가보자고. 그림을 켜봅시다. 구분법이라는 걸 왜 자꾸 얘기하냐면 이건 개인의 취향만이 아니라 다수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눈에 익은 비례라는 것들이야. 이거는 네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데이터베이스야. 마찬가지로 우리는 시각적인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비례라는 거가 눈에 익어 있다고. 근데 그게 어, 어떨 때는 있잖아. 좀 편협할 수 있어. 편협하면 안 되냐고? 돼. 그것만 다루는 artwork 작가들도 있어. 그 대표적으로 페르난도 보테로라고 있어. 페르난도 보테로. 선생님은 되게 충격적이었거든. 심지어 그걸 파리에서 미술관에서 그 실작을 보는데 그 교과서에서 볼 때도 되게 난감했는데 어, 실제 보니까 더 골 때리는 거야. 이게 뭐지 했더니 본 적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모나리자를 똑같이 그린 것도 뭐 있고 한데, 그러니까 이 비례미가 우리가 대중적인 취향과는 다르죠. 자, 이게 뭔 차이냐면 예술과 디자인의 어찌 보면 차이이기도 해. 대중적으로 다수가 봤을 때 좋다라고 느끼는 비례에 대해서는 기초적으로 알아야 한다. 그래서 기초 디자인이라고 과목명이 설정되어 있는 거야. 다수의 사람들이 좋아라 하는 편안하게 느끼는, 안정적으로 느끼는, 매력적으로 느끼는 이 키워드의 비례미를 먼저 익혀야 된다. 구분법부터 익히시고요. 구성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네가 말했던 영구작 좋아요. 영구작부터 그럼 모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자료집도 줬잖아요. 그것들을 통해서라도 그 중에서도 네 취향인 거 골라. 그러면 이건 왜 좋은지를 나랑 키워드만 해시태그만 해와. 메모장에다. 그리고 나랑 대화해. 이해됐어? 첫 번째 거는 우리가 보는 눈을 기르자. 용기를 내. 네 취향을 믿어봐. 근데 그 취향을 분석해봐. 나 이런 거 있는데 음, 이러고 있지 말고 이런 취향 있는데 괜찮나 이게 아니라 어 그럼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 이런 거구나. 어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 이렇게 발전될 수도 있구나. 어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 이럴 땐 좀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양면성 다 봐. 더 깊게 확인해. 그리고 그걸 받아들여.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많은 데이터를 계속 부딪히면서 얻는 거야. 그러면 이건 나만의 어떤 강력한 하나의 책이 되는 거야. 나만의 무기가 돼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오케이 하고 한 권 탁 내 책장에 넣어놓는 거야. 내 머릿속에 내 자산이 돼주는 거야. 근데 지금은 그 중에 한 단계일 뿐이야. 그리고 취향만 따질 때는 아니라는 거지. 뭐가 문제라고? 기본적인 균형감에 대한 우리는 리딩, 눈으로 읽는 법을 선생님이랑 좀 step by step으로 가야 되겠다. 좋아. 이게 일 번에 대한 대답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얘기해보자. 어, 비어 보이는 부분들이 있다고 해서 어떤 개체를 넣었는데 분산되어 보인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다. 어떤 개체를 넣을 때 산만해 보이는 것과 균형이 잡히는 차이를 모르겠다. 이 주제부이기 때문에 주제부 밑에 풍선을 좀 더 넣었었어. 그치? 응. 풍선을 더 넣었는데 거기다가 왜 넣었니? 라고 했었고, 이거는 혜우 이거 보여주고 싶었던 거 맞아? 산만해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어. 맞죠? 이거랑 세 번째 질문이랑 사실 같이 말하는 거고, 아니 오늘은 그냥 같은 사실 핵심이야. 해우는 지금 해우가 그리는 그림이 어, 무엇을 위해서 어떤 걸 강조해서 보여주고 싶은지가 없고 너무 부분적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 맹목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 일단 개체를 그린다. 그리고 그거에 주어진 소재를 막 미친 듯이 묘사를 하고 예쁘게 묘사를 해서 끝내서 완성도라는 걸 잡아서 어, 평가를 받는다. 이거에만 좀 매몰되어 있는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제시어가 있었잖아. 자유로움을 느끼게 해달라는 거였어. 프리덤! 프리덤을 일단 먼저 네가 키워드를 잡아내야지. 우리 지금 건대 거 준비를 할 거잖아. 자유로움이라는 걸 표현하는 면제의 흐름은 어떻게 될 거야? 자유로움은 이 세 개의 리본 면제 안에서만 존재하는 거야? 아, 그러면 자유와 억압, 뭐 대비를 줄 거야? 괜찮다니까. 그래도 돼. 원래 살짝의 대비를 통해서 더 하나를 더 강조해 줄 수도 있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지금 그럼 자유로움을 위한 면제, 자유로움을 위, 상징하는 선제, 자유로움을 상징하는 풍선의 조합 형태를 일단 생각을 해야 돼. 막막하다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나 자료가 더 없다는 거야. 막막한데 고민하잖아? 더 막막해.
풀리지 않아. 막막할 땐 가만히 고민하는 게 아니야. 막막할 땐 뭐라도 시작하는 거야. 아주 사소한 거라도 시작하는 거야. 막막할 땐 서치부터 하라고. 우리가 그림 그리다가 막막하다? 어, 나 자료 부족한가 봐. 나 일단 눈에 좀 더 뭐 넣어야겠어. 왜 바로 안 떠올라? 내 머릿속에 쫙 나올 것 같은데 내 머릿속에 핀터레스트, 내 머릿속에 비핸스가 쫙 돌아가야 되는데 안 되는구나. 부족해. 더, 더, 더! 이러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아, 그 느낌은 스칸디나비아 쪽에서 이런 작가들, 이런 디자이너들이 요새 하고 있던데, 아니면 요즘에 이탈리아에서 이런 스피커 만드는 사람들이 이런 걸 하던데, 아, 요즘엔 이런 유아이가 조금 유행하던데, 요즘에는 저쪽 회사에서 저런 걸 좀 많이 발표하던데, 이렇게 흐름이 생기게 되고 그게 전문가인 거야. 해우가, 이건 최종적인 얘기긴 한데, 해우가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질문을 봤을 때는 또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취향이라는 게 전 모르겠어요. 저 너무나도 그냥 시키는데 열심히는 해봤어요. 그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 학생들을 상위권 학교에서는 무조건 믿고 걸러. 그런 학생을 거르기 위한 문제로 지금 굉장히 발전해 나가고 있는 추세잖아. 근데 반대로 저요 이거 이런 느낌에서 요새 이런 걸 되게 취향을 쫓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문제가 바라는 바를 저는 이렇게 한번 답변을 해보고 싶었어요. 시각적으로. 아, 좀 서툴고 어수룩하지만 이렇게 저는 느끼고 있답니다. 부족한 점은 대학 가서 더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린 애들이 뽑히는 거야. 그래서 논란의 합격작이 생기는 거라고. 핵심 리더가 돼야 되는데 시각적인 거나 기획을 해야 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게 목표인 대학들에서, 그래서 너는 더더욱이 너의 취향을 숨기지 말고 고민하고 정리하고 그걸 더 빛나게 갖고 와야 돼. 두 번째 거에 답을 주자면, 네가 지금 일단 선제, 면제, 점, 그 양재에서 어떤 이미지를 풀고 싶은지가 일단 없었기 때문에 균형을 몰아줄지 구 대 일로 줄지 그게 없기 때문에, 그게 어떨 때 어울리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보고 읽은 적이 없기 때문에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게 답변이야, 이번에 대한 거. 어, 비율에 따른 구성에 있어서 차이를 내 스스로 카테고리화 시켜보자. 선생님 카테고리화 시켜드리죠. 근데 거기에 살을 붙이셔야 돼. 내 스스로가. 해시태그 걸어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답변에 대한 것도 같은 맥락이긴 한데, 자, 이것도 사실 되게 열심히 그렸죠. 근데 이렇게 그리면 블랙이 블랙으로서 짱짱하게 안 나오죠. 대표적으로 이것도 블랙이 다 쪼개 들어간 것 같아. 아, 이 습식에서도 진짜 그러네요. 내가 뭘 강조하고 싶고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은지가 없다고. 그래서 혼돈이 없고 막막하고, 그리고 막막하면 뭐 하라고? 뭐라도 더 서치해. 블랙이 묶이는 부분이나 포인트를 못 찾겠다고? 자, 예를 들게. 그럼 이 그림에서 나는 마법처럼 이렇게 토네이도가 확 부는 거야. 거기서 여기는 아름답게 여기서 광고 한 장면처럼 여기서 물컵이 촤 물에 이렇게 펼쳐지는 것과 함께 아, 얼음은 되게 반짝반짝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나뭇잎들이 그 바람과 공간을 좀 시각화시켜주는 요소의 틀로서 좀 활용이 되면 좋겠다라고 정도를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아마도 혜원은 그렇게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자, 공간 만드는 건 나뭇잎으로 해. 그러면 점제 포인트를 만드는 건 유리잔으로 하는 거야. 주제부에는 당연히 얼음이 있어야겠지. 이렇게 하는 느낌이라고. 야, 나는 유리를 여기를 밝게 하고 싶었는데 어둠이 막 빨렸어. 괜찮아. 유리잔 너를 되게 블랙에 가까운 유리로 해가지고 진짜 중후한 맛으로 해주겠다. 대신에 투명체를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있지만 일부러 이렇게 잡은 겁니다 라고 보여줄 수 있게 얼음은 겁나 더 화이트를 더 다시 밝게 찾는 거지. 그쵸. 헉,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조금 되게 근본적이고 원리적인 얘기만 좀 하게 됐긴 했는데 방법론적인 걸 조금 폭폭 찝어주지 못했는데 그래도 그건 좀 줘야 될 것 같아. 아니면은 너무 이렇게 붕 뜬 소리로 들릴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테니까. 자, 세 번째 답변 드립니다. 주제부에서 블랙이 묶이는 부분이나 포인트가 되는 부분의 부-, 범위를 설정하는 법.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 그냥 밝은 유리잔과 얼음을 원해. 그러면 그림자로만 얼음, 어둠을 묶어줘야 될 거잖아. 빛을 강하게 때려줘서 얘가 밝을 거니까, 밝을 거면 막 설레임 이런 이미지라서 굉장히 밝다고 하더라도 어둠은 그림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는 나와야 돼. 그러니까 삼 절 하지가 백이야. 그러면 십 퍼센트라는 거는 요 정도 이상의 양을 블랙을, 생블랙이 어떻게든 찔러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묶여서든 십오 퍼센트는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보통 이제 균형 잡힌 그림이라고 했을 때 어둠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가줘야 돼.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중립, 십 퍼센트 정도가 최소 밝음, 상, 상승의 이미지, 와우! 이런 발랄의 이런 이미지고, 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중후하고 묵직하고 어둡고 정적이고, 어, 다운되어 있고 이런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다음 여기서도 여기 블랙 찍고 너 이거 말하는 거잖아. 여기서 여기도 블랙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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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더 어디까지 쳐야 돼요? 어디를 더 묶어줘야 돼요? 하면 할수록 산만해지는데요. 맞죠? 정답은 뭐다? 내가 뭘 강조하고 싶은데? 나 리본으로 칭칭 묶인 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여기 푹 찔린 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에 어둠을 제일 묶어줘. 제일 강한 어둠을. 아주 쉬운 원리야. 근데 그게 아니라 너는 여기 부분 부분을 따라본 거야. 너희가 시야를 이렇게 본다니까? 어떻게 더 당겨주지? 이렇게 본다니까? 아, 여기 조금 쳐야 되는데 여기 아, 그림자 안 치면 쌤한테 혼날 텐데. 이게 아니라니까? 신전이 있는데 거기다가 팍 꽂힌 걸 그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게 사실은 리본으로 싹 감겨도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시선의 흐름이 있잖아. 시간순이 있다고. 그거에 맞게 유도해주는 게 인지심리고 시각 원리야. 선생님이랑 같이 한 발 한 발 가보자, 혜호야. <laughs> 우리 혜우가 이렇게 많이 웃으니 좋네. 혜우가 선생님이랑 수업할 때 농담할 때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치? 좋아. 오늘 혜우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 오늘도 두 다리 뻗고 푹 자고, 어, 우리 내일 그림 그릴 때는 그 기준으로 한번 생각하려고 노력해보자. 어색할 거 많을 거야, 아직은. 당연한 거야. 어, 이 말 들었다고 조롱 좋아진다고 생각하지 마. 근데 지금도 시작은 될 수 있어. 우리의 변화 기점이 될 수 있어. 응! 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혜호야. 선생님 말을 되게 좋게 받아들여줘서 고마워, 혜호야. 우리 내일도 화이팅 해보자. 음, 하트 하트. 그래, 내일 봅시다, 혜호. 안녕. <laughs>